어, 제가 이제 어느 날 깨달았어요. 모든 관계에서 이것만 신경 쓰면 되겠구나라고 깨달은 게 있거든요. 사기꾼 같은데 요것만 들으시면 돼요. 안녕하세요. 상담심리 전문가 앤드쌤입니다. 오늘은 무엇이 궁금해서 찾아오셨을까요?
인간관계가 정말 힘든데요. 연인 사이, 친구 사이, 회사에서 언제나 신경 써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? 인간관계의 비법이 있을까요?
아, 인간관계 정말 정말 힘든 거 맞고, 뭐 인생이 힘든 이유가 인간관계 때문이 아닐까요? 인간관계가 다지 뭐. 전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, 어, 제가 이제 어느 날 깨달았어요. 모든 관계에서 이것만 신경 쓰면 되겠구나라고 깨달은 게 있거든요. 오늘 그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회사의 대표와 회사의 직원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. 회사가 크고 대기업이고 대표도 유명하고 여기 다니면 막 뽀대 나고 막 그런 회사예요. 근데 본질은 이 회사가 망하지 않고 나한테 제때 월급을 잘 줄까? 이 회사 다니면 내가 경력에 도움이 될까? 결국 회사를 내가 믿을 수 있나? 이 대표를 믿을 수 있나? 뭐 이런 문제일 것 같거든요. 만약에 회사의 대표라면 직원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? 무엇을 따져보게 될까요?
회사에서 주는 월급만큼 일을 잘해줄 친구인가? 알아서 잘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일해줄 친구일까 아닐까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.
알아서 센스 있게 내가 돈 준 만큼 일해줄 사람인가? 결국엔 신뢰죠. 내가 돈 준 만큼 일할 직원이야 라는 거잖아요. 그럼 한번 친구 사이는 어떤가 볼까요? 우리가 재밌는 친구, 인기 많은 친구, 예쁜 친구, 막 부잣집 친구, 뭐 다 마음이 가고 다 친해지고 싶은데요. 근데 친구 관계에서 본질은 뭐겠어? 아, 내가 저 친구 믿어도 되나? 우리 우정은 진짠가? 내가 돈 필요하다 그러면은 돈 빌려주랄까? 제가 내가 오늘 밥 샀는데 다음에 밥 산다고 할까? 결국 내가 저 사람을 믿느냐 안 믿느냐의 문제인 것 같거든요. 그렇다면 커플 사이에서는 무엇이 본질이겠어요?
저 사람의 사랑을 믿을 만한가? 저 사람이 내 사랑을 믿어줄까? 그것이 가장 본질일 것 같아요.
결국 이 커플 관계에서도 본질은 신뢰에 있는 거죠. 사랑이 붙어진 거지. 이 사랑을 믿을 만한가? 저 사람의 사랑을 믿을 만한가? 어, 내가 사랑하는 것을 저 사람이 믿어주고 있나? 이 부분이거든요. 그렇다면 모든 인간관계에서는 신뢰가 제일 본질이겠구나 이런 깨달음이 좀 오실까요? 여러분도 남에게 좋은 사람으로 인정받으려면 신뢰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제일 중요하게 어, 집중해야 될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되게 어렵죠, 사실. 내가 누군가에게 신뢰받고 어, 인정받는다는 거 어, 굉장히 어려운 문제일 것 같아요.
신뢰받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내가 내 감정대로 해서는 안 되겠죠. 일관되게. 어느 날은 카톡을 보고 싶지 않은 날도 있고, 어느 날은 답장을 하고 싶지 않은 날도 있고, 어느 날은 만나자는 친구를 안 만나고 싶을 수도 있는데, 그래도 내 기분에 따라서가 아니라 내 감정 기복을 잘 조절하고 일관되게 사람을 대하는 것, 일관되게 일하는 것, 일관되게 사랑을 하는 것, 그 꾸준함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 되게 어려워요. 오해가 생기면, 서로 또 어색한 기운이 생기면 거기에 눈치 보지 말고 다가가서, 뭐 회사라면 어 이거 제가 놓친 게 있을까요? 이게 뭐 일이 잘 안 되나요? 제가 뭘 더 하면 될까요? 다가가기도 하고, 애인이면 혹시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. 그게 나 때문일까? 어, 너 기분이 안 좋은데 내가 좀 어떻게 하면 기분이 풀어질까? 적극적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데 내가 신경 쓰는 것, 나는 당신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한다는 것을 보이는 것, 어, 이것이 신뢰를 확보하는 길일 텐데요. 결국 이 얘기들은 다 또 안정애착의 모습이에요. 어떻게 하면 안정애착이 되나요? 뭐 이런 되게 어려운 문제 같은데, 근본적으로 일관되게 사람을 대하고 타인으로 하여금 괜찮은 사람이라고 믿음을 얻는 것, 음, 이것이 목표가 되면 어떨까 싶습니다.
그럼 왜 나만 노력해야 돼? 쟤는 노력 안 하잖아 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 인생의 모든 게 다, 다 다르죠. 나보다 무엇이든 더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, 나보다 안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. 뭐 내가 선택하는 거죠. 내가 더 노력해서 타인에게 신뢰를 얻고 싶다면 노력할 필요가 있는 거고, 아, 나는 내 취향을 안 바꿀 건데? 난 하고 싶은 일만 하고 내 기분이 좋을 때만 누구를 만나고 싶은데요? 어, 그래도 되죠. 근데 내가 누군가에게 중요한 사람이 되는 것, 오히려 내가 누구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노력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닐까 싶거든요. 내가 누구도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면 뭐 노력 안 해도 되죠. 그때그때 뭐 밥 먹고 같이 만날 사람 정도는 뭐 내가 돈 쓰면 만날 수 있어요. 내가 뭐 돈 쓰겠다는데 밥 먹자 하면 뭐 누가 안 나오겠어요? 그런데 우리가 추구하는 관계는 진짜 관계잖아요. 진짜 관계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걸요? 어, 내가 좀 돈을 못 벌 때, 어, 내가 좀 잘해주지 않을 때도 나를 찾아주고 나를 반겨줄 사람?
우리는 그런 관계를 다 원하잖아요. 친구도 애인도 그랬으면 좋겠잖아요. 그런 바람이 있다면 노력하는 거고, 노력의 방향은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.
남을 신뢰하기 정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어, 그 결국에는 이것도 우리가 태어나서 처음 경험한 내 양육자와의 경험에서 타인을 신뢰하는 정도가 이미 어느 정도 결정됐을 거예요. 그 경험을 기반으로 우리는 친밀함의 정도가 생겨나는 거잖아요. 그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또 성인 애착이죠. 근데 우리가 남을 믿는 게 또 되게 어려워서 고통스러워 하거든요. 애인이 조금만 연락이 안 돼도 어, 어떡하지? 어, 이 사람이 나보다 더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나? 아니면 결혼했는데 막 자기 일에만 빠져서 살면 어, 난 이 사람 믿고 결혼했는데 어떡하지? 막 이렇게 두려움이 막 올라와요. 근데 내가 관계를 잘 유지하려고 해도 누구를 믿어야 가능하거든요. 내가 자꾸 믿음이 흔들린다면 내가 누구를 잘 믿기 위한 그 과정과 싸워야 돼. 그러니까 아, 내가 왜 이렇게 사람을 못 믿지? 그 마음과 일단 싸워야 돼. 그것과 안 싸우면 저 사람이 그래서 내가 화가 나요. 저 사람이 그래서 내가 믿음이 없어진 거예요. 왜 꽂히는 거예요. 우리가 왜냐면 성숙하다는 거는 내 주관적인 해석, 이 느낌과 실제 객관적인 사실을 구분하는 거거든요. 왠지 그래. 근데 그게 사실이 아니에요. 대부분 확인해 보면 사실은 좀 다를 수도 있고 내가 더 과지각하는 것들이 많거든요. 왜냐면은 우리가 그냥 연약한 인간이라서 그래. 그냥. 그냥 오늘은 싫고 그냥 오늘은 좋은 거예요. 이럴 때가 많거든요. 그래서 내 마음이 왜 이런지 봐야 돼요. 믿었던 사람을 그냥 좀 마음이 멀어지고 멀리하고 싶어지면은 이게 진짜 정확한 사건이 있는지 팩트가 있는 건지 그냥 내 느낌인 건지를 잘 헤아려서 살펴봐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내가 누구도 영원히 꾸준히 신뢰하는 것은 불가능하고요. 그러면 내 기분대로 사람을 대하면 누구도 내 곁에 남아있지 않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애써야 될 부분은, 죽도록 노력해야 될 부분은 타인에게 신뢰를 받는 것, 그리고 내가 타인을 신뢰하는 것, 특히 중요한 타인, 나에게 중요한 사람을 신뢰하려고 노력하는 것, 이 노력에 애쓰시면 좋겠습니다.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도 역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여러분이 어디에 계시든지 사람들에게 신뢰받고 사람들을 잘 믿는, 음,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. 꾹꾹 잘 눌러서, 어, 오늘을 잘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